음, 음, 맛있네.
좀 알갱이가 큰 것 같아요.
꼈어요, 입에. 아랫니, 아랫배. <laughs> 부추 꼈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자, 먹브로스입니다. 오늘 준비한 거는 어떤 아이템이죠?
예, 오늘은 냉동 만두 중에서도 어, 얇은피 만두가 좀 인기를 끌고 있다 그래요.
네네. 네네.
맨 처음에는 이제 풀무원에서 먼저 냈고, 동원 에프앤비나 해태, 고향만두 만들었던 해태도 예, 최근에 이제 또 해태가 또 얇은피 만두를 내서요.
음? 음. 음. 그렇죠. 전통의 강자였죠. 네. 음.
한번 다 같이 한번 비교해 보는 걸로.
음. 요즘 지금 우리나라 국내 만두 시장은 어떻게 돼 있죠?
예.
이천십오 년에 비비고 만두가 나오면서 오랫동안 이제 고향 만두가 항상 일 위를 해오다가 비비고가 그거를 넘어섰고 한 지금 한 사십이, 삼 퍼센트 정도 점유율을 유지하고 있고요.
네네. 맞아요, 맞아요. 저희 어렸을 때 그랬어요. 네네. 아. 네.
고향 만두가 이 위였고, 해태, 예, 격차 큰 이 위였고 삼 위가 동원, 사 위가 풀무원 이 정도로 가고 있었는데 풀무원에서 얇은 피 만두를 냈고 그래서 인기를 엄청 많이 끌었어요.
그렇죠. 격차가 굉장히 큰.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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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인기 많이 끌어서 칠 개월 만에 천만 봉지를 파는, 어, 천만 봉지, 연간 천만 봉지 파는 게 이제 비비고 만두밖에 없답니다.
네네네. 아.
예.
그렇죠, 그렇죠.
풀무원 점유율이 이제 기존 한 십 퍼센트 정도에서 이십 퍼센트로 어, 뛰었다고 합니다.
아. 풀무원이 그러면 고향 만두를 제치고 이 등으로 올라선, 아.
예, 이 위로. 예, 예, 예.
뭐 그런 정도.
예.
저희가 지금 찌고 있는데요. 요거 다 찌고 난 다음에는 그 렌지에 돌려 먹는 것도 한번 먹어보고 비교를 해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예. 예.
요거는 저희가 이제 지금 찌고 있는 건 칠 분 정도
예. 자, 자, 됐습니다.
됐습니다.
예.
자, 한번 뚜껑을 열어볼게요.
예.
안 뜨겁나?
이제 한번 저도 예, 한번 찍어보고.
오, 야야야야야야.
예, 맨 왼쪽에 있는 게 풀무원 건가요?
풀무원 얇은 피 꽉 찬 고기만두.
예.
가운데가 고향만두, 해태의 고향만두에 예, 예, 속 알찬 얇은 피 고기만두.
어, 만두 동그랗게 생겼네요. 예.
마지막으로 제일 오른쪽에 있는 것이 어, 동원 에프앤비에서 나온 개성 속이 비치는 얇은 피 고기만두. 그래서 풀무원 만두부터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거부터. 예.
안 찢어지게 조심해서.
한번 찢어보겠습니다.
예, 한번 찢어보세요.
찢어보겠습니다. 어떻게 찢어야 되나? 찢어. 잘라보면, 어, 안에 그 소가 많아서 어, 저항이 굉장히 심해요.
예.
네, 어, 이렇게 꽉 찬 속.
이게 보면 꽉 찬 속. 이름에도 이제 꽉 찬 속을 강조하고 있죠.
음, 피가 굉장히 얇죠? 음, 굉장히 얇아요.
예.
음, 잡, 당면도 보이고 고기도 굉장히 크게 크게 들어가 있네요.
예. 음.
음, 김치도 보이고.
한번 먹어볼까요?
네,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이게 다 부셔진 걸 드셔야 되겠네요.
괜찮습니다.
<laughs> 음.
음.
고기가 식감이 잘 씹혀요.
네.
네, 좀 알갱이가 큰 것 같아요. 이게 피가 얇으니까 마치 약간 피는 약간 도와주는 느낌으로.
음, 음, 음.
음.
만두소의 맛이 굉장히 강하고, 그다음에 양념 비율도 굉장히 적당히 잘한 것 같아요. 그 두꺼운 피 만두보다 훨씬 입안에 돌아가는 이 씹을 때마다 고기 맛이 굉장히 풍부해요.
음. 음. 음.
네.
음.
그다음은 아쉽지만 지금 살짝 삼 위로 밀려나 있는 회심의 역작이라 할 수 있겠네요.
어, 예. 예.
한번 먹어볼까요?
요거는 특징이
특징이 그 꼬리 부분이 이제 만두를 빚을 때 그 꼬리 부분인데 그거를 손으로 어, 일일이 손으로 넣었다 그래요.
음. 아, 일일이? 어.
그래서 반수제라고 뭐 그렇게 표현을 하던데 그게 보기에도 좋고 먹기에도 좋을 거라고.
아. 음, 음, 음.
한번 그, 예, 예.
아, 좀 뜯어봐야죠. 네. 뜯어볼까요? 여기도, 음, 비슷하네요.
자, 음. 고기 식감보다는 아삭아삭한 야채, 야채 식감이 더 많이 나는 것 같아요.
음.
아까 피를 손으로 한다고 하셨나요?
손으로 마지막, 마지막 부분만.
네, 네.
음.
그래서 그런 건지 하여튼 씹을 때 그 피 맛이 남아있어요. 피가 씹히는 맛이.
음. 여기는 그 사골 육수도 들어간다고 돼 있는데.
아. 음. 자, 그럼 마지막으로 이제 개성 에프엠, 동원 에프앤비에서 만든 개성 속이 비치는 얇은 피 고기 만두.
예. 예. 음, 음, 음. 예. 요거는 이제 집에서 빚, 빚는 만두 모양처럼 생기지 않았나요?
음. 음.
어. 속을 한번 볼까요?
속으로 한번 볼까요? 뭐 겉으로 보기에는 앞에 두 개랑 뭐 거의 비슷한.
예. 그죠.
네네.
다 고기 만두니까 또 한번.
그런 고기 만두니까 먹어보겠습니다.
이건 어떠세요? 음.
음, 대중의 맛을 가장 잘 맞춘, 음, 감칠맛이나 그런 식감이나 기존에 저희가 먹었던 그런 만두들과는 조금 더 다르게 약간 고급진 느낌들이 나요.
음. 음. 예. 네, 고급진 느낌 좀 있어요.
네. 자, 그러면 요 다음 거는 레인지에다가 한번 돌려서, 네. <clears throat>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제 전자레인지에다가 돌려서 갖고 왔습니다.
예. 삼 분.
근데 이, 네, 삼 분, 삼 분 돌렸어요. 삼 분. 물을 살짝 뿌리고 위에 뚜껑 닫은 다음에 예. 제가 살짝 만져봤어요.
예.
만져봤는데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네, 살짝 손 씻었어요.
손으로 만져보셨어요?
어, 살짝 만져봤는데 일반 만두를 그냥 레인지에 돌렸을 때의 피가 딱딱해지는 그런 게 없네요.
아, 아. 아, 그래요?
네.
물을 이렇게 많이 뿌려서 그런 거 아닐까요?
네, 그런, 그런 것 같아요. 그리고 그 다음에 또 만두피가 또 그 전분으로 만든 그런 만두피여서 그런지 그럼 역순으로 그러면 동원 거부터 먹어볼까요?
어. 여기 이번엔 역순으로 할까요? 아. 자, 요거는 동원 드셔보시죠.
음, 맛있네요. 찐거보다 잘 익은 것 같아.
찐거보다 더 맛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laughs>
<laughs> 잘못 짰나?
동원 거는 이렇게 해서 먹어보니까 돼지고기 향이 육향이 확, 확 올라와요.
어, 음.
음. 약간 못 느꼈던 건데.
약간 짭짤한 느낌이 좀.
음.
해태가 야심차게 내놓은 이 동글, 동글동글한 게 특징인.
음. 음. 맛있어요.
이거보다는 좀 이게 약간 짠 편인 것 같고, 약간, 예, 약간 심심한 느낌이 좀.
음. 어, 약간 약간 심심하네. 네. 맛있어요. 둘 다 맛있어요.
음. 네, 마지막으로
일 등. 아니, 아니, 일 등 아니고 이 등.
일 등, 이 등.
어, 비비고, 비비고 일 등.
<laughs> 얇은 피 중에서는 현재 일 등.
일 등 먹었습니다.
예.
음.
음.
고기가 확실히
음. 돼지고기가 한번 비교해볼까? 이게 삼십삼 점 이 퍼센트,
이십오 퍼센트.
이십오 퍼센트.
얘는 삼십 점 일칠 퍼센트.
아, 이 두 개가 비슷하네요.
음, 그래서 육향이.
음.
음.
아, 유행이 둘 다 그래서 이게 이제 맛은 그러면 이제 어떻게?
저는 풀무원 일 등, 동원 이 등, 해태 삼 등.
음. 왜 어떤 이유 때문에?
해태가 크게, 제가 느끼기엔 크게 개성이 없어요.
음. 음.
어, 그냥 일반적으로 우리가 쉽게 접할 수 있는 그런 맛?
음. 음.
근데 요 동원 거나 풀무, 동원 거나 풀무원 거는 아, 이거 어, 좀 다르네?
음.
라는 느낌을 주는데 어떻게?
어, 저는 세 개 다 맛있는 것 같아요.
네.
아, 이렇게 줄 세우기 저는 안 하고, 어, 각자의 <laughs> 특징이 있
아, 나한테 뭐, 어이가 없네 또. 아무튼 뭐 최근에 식품업계들이 많이 어렵습니다. 그래서, 어, 여러 가지 신제품을 내놓는데 히트 상품이 많지가 않아요. 근데 풀무원이 얇은 피 만두를 내놓으면서 크게 성과를 거둔 건 굉장히 주목할 만한 일이라고 생각해서 저희가 얇은 피 만두 시리즈를 한번 먹어보는 시간을 한번 가져봤고요.
예.
나머지 이제 식품업계 특성상 히트작이 나오면은 뒤, 뒤따라서 me too 제품들이 나, 많이 나오는데 여기도 지금 me too 제품이겠죠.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들 각자의 개성을 갖고 있는 것 같아요.
예.
오늘 너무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